꾸꾸 건강검진 오다. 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진료 다 보고 이제 집에 갈 준비하는데 럭키는 발이 돌아간 채로 굳어 있어서 뭐 크게 문제는 없다고 하는데 원래 좀 그렇게 생겼다고 해서
크면서 다 나을 수 있어. 괜찮아. 자연적으로.
일단은 본인이 불편함이 없으면은 괜찮다고 합니다.
또 잘 돌아다니니까 사육장 안에서.
이렇게 그늘로 놔줄게. 겨울을 지나고 이제 봄, 여름 다 돼가지고 이제 꾸꾸 건강검진차 왔는데 봄에 왔나?
봄에 왔지, 봄에.
봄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그 검진하러 왔었는데 그때도 약간 폐가 크게 나아진 게 없다 이랬는데 이번에 오픈장으로 바꾸고 폐가 바로 좋아졌어요.
계속 신경 썼으니까. 환기도 잘 되고 해가지고.
그동안 환기도 진짜 신경 많이 쓰고 먹는 것도 신경 많이 쓰고 했는데 꾸꾸가 또 기특하게 또 건강하게 있네요. 사진 보면 진짜 대박이네. 와, 진짜 감동받아서 울 뻔. 당분간은 병원 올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아주 뿌듯하고.
아, 그래. 가 이제 크면서 또 면역도 생기니까 강해지는 거지. 사람도 어른 되듯이 잔병 없고.
또 선생님이 또 몇 개월 만에 봤는데 꾸꾸 많이 컸다고 하고 잘 크고 있어서 참 고마워요. 고마워, 꾸꾸. 응? 고마워. 왕 크니까 왕 귀엽다. 어이, 아가씨, 여기 봐봐. <laughs> 꼭 카메라 돌리면 반대로 간단 말이야. 옳지. 꾸꾸는 병원 다녀와서 어제 굶어가지고 오늘 아침밥을 지금 먹습니다. <laughs> 배고팠구나. 천천히 먹어. 럭키도 이제 집으로 갈 준비 넣어주겠습니다. <laughs> 잘 있네. <laughs> 아이고 예뻐라. 쉬어. 이렇게 오늘 하루도 마무리됐습니다. 먹어 먹어 먹어.
어제 병원 갔다 왔는데 꾸꾸 원래 기상 시간이 한 6시, 7시? 5, 6, 7시 이쯤에 일어나는데 지금은 <laughs> 왜? 지금은 10시 좀 넘었고 제가 그냥 깨웠습니다. 밥 먹어야지 꾸꾸야. 피곤했나봐요 꾸꾸도. 오늘 꾸꾸네 집에 손님이 왔다 갔는데 꾸꾸가 놀다가 처음으로 여기서 잡니다.
무슨
잘 자. 꾸꾸야, 꾸꾸야, 갑자기 거기는 왜 타? <laughs> 새로운 미끄럼틀도 한 개 생겼네. <laughs> 잘 논다. 와, 콧김 장난 아니다.
코코?
응. 소름 돋았어 방금.